안녕하세요. 솔로몬북스의 솔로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일파만파 독서 모임에서 9월달 하게 될 세 권의 책을 선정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9월달에 또 정규 모임 두 번 하고 한 달에 한 권 읽는 벽돌책 같은 고전문학 읽는 모임 한 번 하고 해서 총 세 가지 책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9월 첫 번째 할 소설책은 9월 7일 수요일 날 정규 모임을 할 예정이고요. 첫 번째 책은 이 책입니다. 알랭 드 보통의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이고요. 청미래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. 이 책은 예전에 저도 읽어봤을 거예요. 아마 이게 워낙에 유명한 책이라서 다들 한번 읽어보시지 않았을까, 아니면은 제목이라도 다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내용도 생각도 안 나고 지금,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선정을 해봤고요. 요 개정판 버전 말고 예전 버전으로 요 책으로, 이제 요건 양장본은 아니고 일반판입니다. 그래서 도서관 가시면은 요 책이나 요 책으로 빌려서 보시면 됩니다. 어차피 출판사도 똑같고, 네, 뭐 번역자도 똑같으니까요. 요거 읽으시면 되고, 9월 7일날 수요일날 모임 예정입니다. 첫 번째 책은 알랭 드 보통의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였고요. 두 번째 책은 9월 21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책은 이 책입니다. 뮤리얼 스파크의 짐 브로디 선생의 전성기라는 책입니다. 분량은 좀 얇아요. 그 뒤에 이제 저희 한 달에 한 권 읽는 책이 조금 두껍기 때문에 얇은 책으로 좀 선정을 해봤고요. 문학동네 세계 문학 전집 시리즈에 있는 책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, 세 번째 한 달에 한 권, 9월 달에 읽은 지난달에는 헤르만헤세의 유리와 유희를 읽었고, 그거 모임 이후에는 이제 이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. 9월 25일 일요일날 모임할 예정이고요. 모임의 책은 이 책입니다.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 1, 2권입니다. 분량은 이 정도 분량 되고요.
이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으로는 요걸로 읽으시면 되고, 이 분노의 포도가 좀 번역이 여기저기 좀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다른 출판사로는 흥신문화사로 한 권짜리로 돼 있는, 이 정도 분량의 한 권짜리로 돼 있는 한 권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9월달 한 달 동안 읽으실 책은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를 읽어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책, 이 책, 이 책 이렇게 세 가지 책을 선정을 해보았습니다. 8월달에도 열심히 읽고 계시고, 그리고 열심히 읽어주시고 재미있게 읽어주시고, 9월달에도 이 세 가지 책 읽으시면서 즐거운 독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한 달에 한 권 읽는 책은 좀 분량이 좀 되지만, 요 9월 두 번째 하는 책이 매우 얇기 때문에 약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선정을 해 보았습니다. 그러면은 9월 달에도 행복한 독서 하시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